자, 지금 이렇게 상대를 찾았습니다. 지금 사십 마리죠, 무려. 짱이죠, 지금. 자, 지금 이렇게 엘릭서를 먼저 털고, 이렇게 짱 좋아, 짱 좋아. 완전, 완전. 우와. 이거 얼마야? 와, 삼십만 원 털었는데요, 이거. 와. 일반인에서 이 멀티플레이로 삼십만 원 턴 건 처음이에요. 다 고블린에서 제가 최고로 많이 턴 게 오십만 원이거든요. 그냥 싱글에서 턴 건 처음인 거네. 오케이, 내선 타고 왔어. 없어. 팔롤이네. 지금 뭐, 오! 이 사람 이거 옷 잘입은 것 같고. 어, 이래, 구렙, 팔렙, 구렙, 구렙, 구렙. 이 사람 좀만 하면 가도 될 것 같은데, 이 사람 구. 그쵸? 장벽만 빼면 다 좋은 것 같은데, 완벽한 것 같은데. 아, 아차타워 팔 렙이네. 외전타워 이 렙. 훈련소 구 렙. 그래, 그래, 좋은. 오케이. 과연? 와, 진짜 많이 털었다. 진짜 많이 털었어, 이번엔 진짜. 좋아, 와. 백오십만 있습니다, 지금. 오케이. 그대로 그냥 저는 당연히 고블린 쓸게요. 고블린이 자원에는 아마도 공격력이, 음, 응? 원래, 어, 자원시설에는 공격력이 곱하기 이예요. 두 배예요. 어, 얼굴에. 고블린 엘릭서도 조금, 조금 들고. 아, 월브레가 안 썼구나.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쓰지, 쓰는지 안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, 대포 얼마지? 대포가 팔십만 원인가? 그러고 왔는데, 팔십만 원? 와, 진짜. 이제 모아야겠다. 장벽은 나중에 하고 일단 방어실을 먼저 해, 해야겠네요. 자, 그럼 이상, 이상 비제이 디기디기였습니다. 꼭 댓글로 벌룬, 어? 사례 할 수 있다. 짱인데? 벌룬 사 렙 할 것인지, 법사 사 렙 할 것인지, 힐러 삼 렙 할 것인지, 용 이 렙 할 것인지 꼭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상 비제이 디기디기였습니다. 안녕.